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용인 처인구에 위치한 대형 카페를 왔는데요. 바로 "어 로프 슬라이스 피스입니다. 대형 카페답게 주차 공간은 총 백칠십 대 정도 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카페 외부는 대형 식물원에 온 것처럼 정말 많은 꽃들과 나무, 그리고 식물들이 있었습니다. 야외 테라스도 자리가 많이 마련되어 있었고, 특히 야외에 있는 작은 건물 내부는 정말 이쁘게 잘 꾸며 놓으셔서 손님들이 사진도 많이 찍으셨습니다. 카페 외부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런 숨겨진 공간들이 있었는데요. 카페 주변으로 이런 산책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카페 마스코트인 빵시기와 함께 카페 내부로 가보시죠. 카페 내부로 들어가시면 바로 카운터가 나오고 많은 종류의 빵들이 나오는데요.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 카페는 사실 전지적 참견 시점에도 두 번이나 나왔던 카페인데요. 이영자님께서 인정하신 빵 맛집 카페라고 합니다. 음, 영자님이 인정한 곳이라 안 와볼 수 없겠죠? 이 수많은 빵들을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난 왜 위가 하나지?
이 카페의 시그니처 빵인 뜀틀빵인데요. 위에 생크림과 딸기가 올라간 것과 그냥 기본 뜀틀빵이 있었는데 정말 똑같게 잘 만드셔서 신기했습니다. 빵을 포장하시면 이런 귀여운 포장지에 포장도 해주십니다. 일 층은 단체석 자리도 있었고 우드톤 인테리어인데 중간중간 식물이 있어서 정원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엽서에 빵 모양 도장을 찍어서 가져갈 수 있는 체험도 있으니 가시면 꼭 해보세요. 카페 이 층도 일 층과 같이 여러 식물들과 우드톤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었는데요. 통창문이 있어서 개방감이 있어 좋았습니다. 특히 저는 카페에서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기분이에요. 제가 시킨 바닐라 라떼와 소세지 빵인데요. 이게 소세지 빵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충분히 돼 보이는데 육천 원도 안 하는 가성비와 맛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자님도 인정하신 빵맛집 카페 "어 로프 슬라이스 피스" 리뷰해봤고요. 다음에도 좋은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